비오맘으로 비워라. 온 가족 장 건강을 지켜줄 모두의 유산균 탄생. 유산균과 멀티비타민을 한 포에 비우고 채우는 온가족 프로바이오틱스 비오맘 패밀리. 비오맘만의 오랜 노하우로 깐깐하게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유산균주 총 십구 종 특별 배합. 살아있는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, 유산균의 먹이 프리바이오틱스, 유산균 대사산물, 십구 종 혼합 유산균의 프로바이오틱스 제품. 특허받은 호박 분말 코팅으로 유산균 생존율 업, 열, 습도, 위산, 압력에도 살아서 장까지 이동. 유산균 스스로 장내 증식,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, 배변 활동 원활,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우리 가족 장내 환경 개선 및 밸런스 유지에 도움. 프락토올리고당, 아카시아 식이섬유, 치커리 식이섬유, 푸른과즙 분말, 대나무 수액 추출 분말, 목화씨 분말, 효소 혼합 분말, 라임 농축 분말, 꼼꼼하게 엄선된 부원료까지. 비타민 D, 비오틴, 엽산, 비타민 비 원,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비 식스, 비타민 십이, 셀레늄. 하루 한 포만으로 하루에 필요한 팔 종 멀티비타민 백 퍼센트 섭취. 일일 일 회 일 포. 스틱으로 한 번에 톡! 간편하게. 장케어와 비타민 충전을 한 번에. 우리 가족 데일리 건강 습관. 비오맘 패밀리.